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청운면 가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전원주택인데요. 주택 바로 앞쪽으로 이렇게 깊은 물이 계곡이 흐르고 있어서 계곡 먼저 보여드립니다. 여기 청운면 가현리 국유림으로 둘러싸져 있는 주택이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주택이 오늘의 주택입니다. 바로 집 앞쪽에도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사시사철 맑은 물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는 오늘의 주택이고요. 토지 면적은 100평, 그리고 건물은 41평인데 3면이 다 국유림입니다. 국유지, 앞쪽도 다 국유지고요. 옆쪽은 국유림, 뒤쪽도 국유림이에요. 국유림으로 감싸고 있는 청정하고 공기 좋은 집 오늘 보여드립니다. 매매가도 2억 2천, 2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앞쪽 물이 굉장히 좋죠. 오늘의 주택 돌계단을 통해서 진입을 합니다. 지금 다 석축으로 토목이 되어 있는데 일부는 좀 이렇게 수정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돌계단을 계단을 좀 오르내리시기가 편하게 좀 바꾸신다던가 이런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주인분이 현재 주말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셔서 주변이 조금 정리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텃밭은 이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개별 지하수 그리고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건축은 ALC 블록조로 되어 있고요. 2005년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앞쪽도 다 국유림이에요. 앞뒤, 옆쪽에 다 국유림이기 때문에 공기 좋은 거 하나는, 그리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요거는 아주 자부할 수 있습니다. 대신 집 자체가 2005년도 준공이다 보니까 내부 손은 좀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여기 텃밭 옆쪽 국유림 쪽으로 가보면 여기 이웃분은 이렇게 국유림 위에까지 다 이것저것 심어놓고 꾸미고 계세요. 여기도 일부 텃밭을 하시는데 이거 조금 더 넓게 확장도 가능합니다.
이쪽 텃밭이고요. 그리고 앞마당 쪽으로 가볼게요. 석축으로 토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실면적이 그렇게 넓어 보이지 않습니다. 땅은 토목을 좀 다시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은 들고요. 주택 앞쪽으로 이렇게 나무, 초록초록한 나무가 있고 이렇게 꽃잔디도 심어져 있습니다. 계단 통해서 위쪽 데크 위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데크 위쪽에 올라가면 계곡 물소리가 더 시원하게 들리고요. 계곡 전망 나옵니다. <laughs> 네. 앞쪽은 나무로 초록초록하고 저 위에 산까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 좋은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물도 데크 위에서 계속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바베큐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앉아서 고기 드시면서 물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지하수 대공으로 파져 있고요. 이 옆쪽도 국유림. 2층 공간에서는 바로 이 국유림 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이쪽 통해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도 좀 꽃밭으로 꾸미거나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뒤쪽은 이렇게 이것저것 쌓아두셨습니다. 난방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궁금해 하실 만한 우리 주택의 내부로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준공 자체가 2005년도에 나서 내부는 좀 손을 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왼쪽에 문 2개짜리 신발장, 그리고 들어가면 문이 하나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주방 겸 거실이 보입니다. 도배 정도만 새로 해도 확실히 좀 달라 보일 것 같긴 한데요. 싱크대도 약간 연수가 있어 보이고, 이렇게 2억대 저렴한 집들은 손을 너무 많이 보시면 안 되고 적당히 조금만 손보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방은 1층에 방이 하나 이렇게 있는데 현재는 여기서 탁구를 치시고 노래방 기계 <laughs> 쓰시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고 계세요. 요거 방으로 쓰시기에 충분하게 널찍한 방입니다. 그리고 거실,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까지 놔져 있고요. 그리고 끝쪽으로 가보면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엄청 넓어요. 화장실 일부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창고 있어요. 계단 아래 공간 이용한 창고 공간이 있고요. 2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나무 계단에 카페트를 깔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2층 복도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바로 우측에 2층 거실 겸 방.
있습니다. 요 문 통해서 앞쪽 데크로도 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방, 2층에 방 하나, 안에 화장실도 있습니다. 화장실 딱 자그마한 화장실, 옆쪽으로 붙박이장, 문 3개짜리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요. 요 방은 좀 자그마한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2층 데크 부분 쪽으로 왔고요. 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앞에 국유림 정도를 이쪽도 뭘 심어 놓으셨어요. 여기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텃밭으로 해놓으신 것 같은데 텃밭, 꽃밭 다 가능하고 돌나물 엄청 많이 있네요. 위에서 계곡 바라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 비가림도 되어 있습니다. 네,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청운면 가현리까지 온 만큼 공기 좋고 매매가도 2억대, 2억 2천에 만나실 수가 있는 오늘의 주택이었고요. 내외부 조금 더 손을 보신다면 훨씬 더 예쁘고 주말마다 오셔서 쉬실 수 있는 휴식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주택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문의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양평 우리부동산 홍진아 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